지름의 반지름을 이렇게 잘라.
예.
반지름을. 그게 반지름을 자르면은 이 중간에 이렇게 하면 솥 밑이 되잖아요. 그죠?
예.
솥전이 되잖아요. 그죠?
예.
음,
그러면은 이 솥전이 이 찌밤 하나 정도 떨어져야 된다고. 이 찌밤.
어,
왜 그러면 바짝 들어가면은 나중에 행주가 안 돌아가.
예.
어,
국물이 넘으면은 또 너무 하면은 방이 안 떠셔.
예. 음.
어,
그래서 보통 한 한 찌밤 하나 정도 이렇게 하거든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 표준 그 중심선에 철근 같은 거 하나 꼽아.
예. 예.
그래야 똑같이 쌀 거 아니야. 원을 사니까. 그러면은 요거대로 싸면은 안 돼. 요거보다 삼분의 일을 작게 싸. 이렇게.
아.
첫 번째 시작은.
예.
음,
그래가 그어서 보면 이런, 이런 식으로 싸야 된다. 이렇게.
아, 예, 예. 무슨 뜻이?
배흘림.
예.
알겠죠?
예, 예.
그럼 한 이 정도 삼분의 한 사분의 일 정도나 한 삼분의 일 정도를 해가지고, 예, 첫 번째 하기 전에 이 벽돌을 그 아궁이 여기 베니아가 하나 있었는데 요 밑에 이어버렸나?
예, 밑에 있습니다. 그 밑에.
아, 예.
아유.
여기 있습니다. 그걸 내가 일부러 아궁 철물이 없어서 이게 아궁 철물이라고 <laughs> 내가 가온 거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아궁 철물을 놓기 전에 그 밑바닥에 한 장 정도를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한 장 정도를 이렇게 깔아줘야 돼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깔든지 뭐 이렇게 깔든지 조금 이렇게 사이를 많이 벌려줘 가지고 이 전면을 좀 더 한번 깔아줘.
예. 예.
그래가지고 흙에다가 세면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이 공간을 메어줘 버려.
예.
그럼 이게 아궁 바닥이 되는 거예요.
예.
아궁 바닥이. 이 아궁 이 근방을 해버린다면 기초를.
네.
그 이제 벽돌이 모자라니까 이렇게 했다 하고.
예.
네. 예?